안녕 유튜브 친구들, 삼촌 왔다. 간만에 뱅가드를 해봤어. 왜? 아니 프라임 게임에서 스킨을 주더라고. 그래서 야, 이거 웬 떡이냐? 하고 넙죽 받았거든. 삼촌이 요즘 콜 오브 듀티밖에 안 하잖아. 근데 받긴 받았는데 뱅가드야. 뭐씨, 철 지난 거니까 인심 쓰는 거야? 뭐 어쨌든 그래도 공짜로 줬는데 좋은 거니까. Celestial Deity? 이게 뭐 한국어로 어떻게 번역돼서 팔렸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디서 많이 본 스킨이었어. 그래서 들어가서 보니까 한 시즌 3 때 아마 돈 받고 팔았나? 아마 그랬던 것 같아. 그때도 어우 콜링카드 이쁘네. 총은 잘 모르겠고 콜링카드 어우 여신 이쁜데? 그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네. 그리고 이게 좀 독특했던 게 그 세일러문 있잖아. 약간 세일러문을 오마주한 그런 스킨이었던 걸로 기억해. 그래서 뭐 받은 김에 총기도 3개나 주고 콜링카드, 휘장, 그 다음에 장신구까지 주기 때문에 어우 뭐 철진한 거 주긴 준 건데 그래도 푸짐한 걸 골라서 준 것 같아. 아주 마음에 드네. 혹시 프라임 게이밍 유료 결제하고 있으면은 꼭 들어가서 받아. 그리고 오토마톤, 뭐 타입 100, 그 다음에 저 뭐냐 G43이었나? 맞아 맞아, G43. 오토마톤이야 뭐 OP고. 그래서 나도 본편에서는 잘 사용을 안 했거든. 저거 들면 너무 게임이 쉬워. 그 다음에 T100, 타입 100. 타입 100은 연사가 너무 느려서 SMG인데도 불구하고 뛰어다니기가 너무 그렇더라고. 그 다음에 G43은 와, 뭐 두 방 컷, 안 되면 세 방 컷. 다만 탄수가 부족하다는 거. 10발들이 탄창인데 뭐 한 2명 잡고 재장전 한 3번 하고 그러면 없어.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. 그래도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하기 때문에 보조용으로 들고 다니면 어떨까. 원거리 착착 잘라주고 또 뛰어 들어가서 다른 총 쓰다가 또 한번 착착 잘라주고 그런 보조 무기로는 아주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뭐 게임 플레이도 잠깐 보여줄 건데, 사람이 많이 빠져서 그런지 핑이 너무 높네. 중간중간 계속 잘리게 되더라고. 어쩔 수 없이. 그래도 시원하게 달려봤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또 모던2 그리고 FPS 꿀팁들로 금방 또 돌아올게. 영상 꼭 끝까지 봐주고 다음에 보자.
레이블을 확보했다. 상공의 적 정찰이다. 위를 조심해라.
베이커를 점령한다. 적이 상공에 정찰을 띄웠다. 에이블을 잃고 있다. 적이 현장을 완전히 장악했다. 빨리 발격해.
꺼져 이 자식!
단호 전투견 준비 완료.
꺼져 이 자식아!
아군 전투견이 지원하러 오고 있다. 찰리를 확보했다. 베이커를 확보한다. 정보책으로부터 보고가 있다.
꺼져 이 자식아!
트리플 킬. 아군이 정보책을 포섭했다. 라운드가 끝나간다. 이제 희망은 없고. 베이커를 점령한다. 놈들이 에이블을 차지한다. 에이블이 당했다. 정찰기 준비 완료. 주요 거점 포착.
꺼져 이 자식아! 꺼져 이 자식아!
주요 거점 포착. 적 경비견이 출동한다. 주요 거점 활성화. 정찰 미션 준비. 놈들을 찾아. 이의 갈망.
꺼져 이 자식아!
상공의 정찰이다. 좋았어. 주요 거점에 적이다.
꺼져 이 자식아!
더블 킬. 정찰기 준비 완료. 놈들을 추적하자고. 우리가 이기고 있다.
꺼져 이 자식아!
적 정찰을 처리했다. 정찰기가 지역을 순회한다. 더블 킬.
꺼져 이 자식아!